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어느덧 이천이십 년 유월 첫째 날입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코로나가 올 한 해 상반기를 훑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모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고 계실 텐데요. 그래도 반드시 이 코로나는 지나갈 것이고 우리는 또 다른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때에도 분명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상황에 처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처럼 매일매일 주어진 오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경주를 하루하루 해나가는 것처럼 살아간다면 어떤 고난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선한 열매를 거두시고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소망을 갖고 오늘의 말씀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무의미한 말씀이 없습니다. 모든 말씀이 듣는 이들에게 신령한 은혜로 뿌려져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말씀대로 천지 만물은 자기 자리를 얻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이러한 의도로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는 다음 세대에게 재차 강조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삼 개월에 걸쳐 묵상하고 있는데요. 혹 어떤 분들은 그 말씀이 꼭 그 말씀 같다고 한마디로 말씀을 순종하면 되지라고 그날의 본문의 말씀을 조금은 쉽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 어떤 말씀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매일 하루 세 끼의 식사를 잘 준비해서 먹는 것과 대충 먹는 것은 차이가 있지요. 꼭 필요한 영양을 고루 섭취하도록 어미가 식단을 차리듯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신다는 믿음으로 그날그날의 말씀을 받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큰 유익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사 장에서 디모데에게 마치 음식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삶에 적용하면 얼마나 유익한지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오늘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 이른 대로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명령을 다 지키라, 이 말씀을 부드럽고 열린 마음으로 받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주제를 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예배입니다. 모세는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발라 이른 모든 율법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돌단으로 쌓는데 쇠 연장을 대지 말고 다듬지 않는 돌로서 제단을 만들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각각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깨닫기 위하여 말씀을 잘 배우고 마음에 새겨야겠습니다. 모세는 지금 명령한 모든 이 명령을 다 지키기 위한 절차로서 이 절에 보시면 먼저 들어가는 그날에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명합니다. 그런데 사 절에서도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고, 그렇게 두 번 말하면서 강조하는 것이죠. 이 일은 잠시 미뤄둘 일이 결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들어가는 그날 당일에 그들은 에발산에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큰 돌들을 세워야 했고 글씨를 선명하게 새기기 위해서 석회를 발라야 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하기 위한 조치이죠.
팔 절 마지막에도 보십시오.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듣고 배우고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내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홍수 때에 정작 마실 물이 부족하듯이 오늘날 미디어와 인터넷을 통해서 경험하는 말씀의 홍수 속에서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기에 그 말씀을 분명히 또 정확하게 받고 있는가를 우리 스스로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눈에 잘 띄는 큰 돌을 세우라고 하셨고 석회를 발라 새기라 하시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말씀 말씀을 곱씹고 또 곱씹어서 깨닫는 마음으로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돌들에 분명히 새겼듯이 오늘날 우리는 가급적 한 주일에 한 절이라도 말씀을 암송하면서 우리 각자의 마음에 분명하게 새겨놓는 훈련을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말씀으로 기억에 담는 것과 마음에 새기는 것은 다를 수 있겠지만 말씀을 암송하면 언제든지 암송한 말씀을 꺼내어 일상의 삶에서 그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익합니다. 하박국 이 장 이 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말합니다. 너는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당시 이 말씀은 유다의 심판 때에 주신 긴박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정말 어떻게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김으로써 가능한 것입니다. 그 마음에 새겨진 말씀, 언제든지 우리의 생각과 입술과 행동에 힘있게 영향을 끼치게 될 그 말씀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가능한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사실 마음의 말씀을 새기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꼭 필요한 때에 우리가 배웠던 말씀, 우리가 암송했던 말씀을 사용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게 하십니다. 이러한 은혜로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여지는 정교함보다 보이지는 않지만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시로 여기는 예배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쇠 연장을 대지 않는 제단은 울퉁불퉁합니다. 그러나 보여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받는 그 마음을 우리 하나님은 보십니다. 예배하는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보십니다. 말씀과 예배는 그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예배 형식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드러난 형식이 주가 아니라 예배가 예배되는 것은 예배로 가는 자의 마음, 그리고 일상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상의 삶에 있는 모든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시고 받으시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그것을 주님은 보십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붙들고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본문에서 보면 그들은 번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를 드려야 했는데요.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상의 삶 속에서 온전한 헌신을 받으시고 풍성한 교제를 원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가요? 우리의 삶은 참으로 하나님의 거룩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도저히 하나님께 감히 설 수 없는 존재라고밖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친히 번제의 어린 양이 되어주셨고, 그래서 더럽고 추악한 죄를 씻어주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부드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우리 주님께서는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러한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벅차고 또 오늘을 살아갈 큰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오십시오. 그리고 어떠한 정교한 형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릴 수 없음을 인정하고, 물론 사람에겐 그럴 수 있어도 하나님에게는 불필요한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만을 붙드십시오. 주님만을 의지하십시오. 오직 그 십자가 앞에서 비로소 우리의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평안을 허락해 주신 주님의 풍성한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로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은 말씀의 홍수 속에서 때로는 쉽게 주님의 말씀을 흘려보낼 때가 많습니다. 주님께서는 하신 모든 말씀 시건치 않으시고 저희의 영혼을 너무 잘 아시고 주시는 말씀인데 그 말씀 한 절 한 절을 잘 붙들지 못하고 살지 못하는 저희들의 연약함과 나태함, 어리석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 분명한 말씀으로 오신 주 예수님만을 굳게 의지하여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은혜를 힘입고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하고 이웃에게 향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 속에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시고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